안녕?
돔 좀 깔아줘.
와우.
오, 오히려 좋았어?
<laughs> 나의 희- 희생. 다시 훔친다. 와우. 와우. 멋있어, 멋있어.
오! <laughs> 오,
<laughs>
안녕히 계세요.
씨발, 위에도 있어.
삼 초, 삼 초.
맞냐, 맞냐?
아이.
씨발, 나 뒤지라고? 아우, 김동관.
I got you. Yeah.
어, 나이스, 나이스. 좋았다고 아니야?
어깨 훔쳤노.
<laughs> 이러면 좋았지.
어깨 훔쳤노.
그럼 내가 걔 두 대 박아놨어, 잘했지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팀이 오지네.
리얼.
살아있어요, 사냥이요. 오?
뭘 야리야 상년아.
<laughs> 살려줘. 오.
보호색 미쳤고.
<laughs> 이래서 흑인한 거구나.
아이, 군필자 T, T 좀 내지 말랬지. 그냥, 그냥 바로 훔치면 이제 펼쳐버리네. 훔친다.
안 돼! 어? 안 되지 않아?
뭐. 어, 나이스!
<laughs>
안녕히 계세요.
아, 지뢰.
존나 멋있어.
<laughs> 진짜, 진짜 한가운데로 뛰어드는 거 개미쳤고.
올.
괜찮아, 괜찮아. 못 받아, 못 받아, 못 받아.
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야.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야. <laughs>
<laughs> 존나 돌진 박아버리네.
아,
그냥 박는 거야.
어,
어? 오, 될 뻔했다.
병, 병,
씨발, 저기 무게추 때문에 암살당할 뻔했네.
아니 소리 존나 웃겨.
땡.
<laughs>
그 진짜 그 만화에 나오는 그런 연출 있잖아, 진짜.
똥 하고 그냥 씨발 그대로.
그
판 억까 오지네.
뭐, 뭐, 뭐냐 이거?
<laughs> 몰라, 누가 부셨네. 어, 존나 싸운다, 저기.
이 크레인이 부서져?
은근 진짜 시작하지 마라.
<laughs> 아, 아, 도망갔어. <laughs>
은근 시작할라 내 씹새끼.
아, 여기까지 하자. 많이도 없네.
여기까지 하자.
어, 됐다.
많이 했다. 마이, 이가.
어?
오, 씨발.
진심 고장난 줄 알았.
망치 살인마 있다.
그래, 자꾸 망- 망치가지고 지랄하는 새끼 있다니까?
은근 귀 옆, 귀 옆으로 뭐가 지나가요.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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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피!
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, <laughs> 죽지 마.
<laughs>
오, 야, 이 새끼야.
어, 씨발로.
야, 이 새끼야.
<laughs> 에라이 새끼야.
유, 유탄 있냐?
보라색.
내려가다 말아가지고 오히려 막기가 좋았어. <laughs> 천장에서 불 뿜으니까 들어가던데?
아. <laughs> 뭐야, 뒤에.
복도킥?
나이스.
이제 없어.
<laughs>
<laughs> 못 살리게 조각상 막고 왔어.
어, 이거 엘베인가 본데? 엘베다.
엘베야?
어허. 생각이 형, 빨리 와.
빨리 들어와!
<laughs> 엘베야.
나이스.
점프 못하게 막고 왔어.
<laughs>
<laughs> 애들 나갔는데?
버튼 연타해, 버튼 연타해.
<laughs> 애들 나가는데?
<laughs> 버튼 연타해.
야, 이게 내가 전타 할까 그냥?
에이, 자식아, 이 새끼야. <laughs> 나 지, 나 지하 감옥 중.
버튼 연타해. <laughs> 우리 이제 나갈까?
나가자. 아이고, 무절어.
나가.
이후!
캐셔 폼으로 밀어서 구석에 넣고 바리케이트랑 폼으로 막아놨어. 애초에. <laughs> 우리를 잡아도 못 먹어.
뭐야.
마, 아이, 오, 쉣.
아이.
됐다.
아, 진짜.
맞냐 이거?
아, 못 갔다.
<laughs> 너무, 야, 너무 높게 뛰는데?
못 들어가잖아.
<laughs> 아, 씨발. 족같을게.
<laughs>
<laughs>
어이가 없네.
어, 뭐야. 이게 뭐야, 왜 나한테 와.
그러니까 맞아. 불 붙였는데 너한테 뛰길래 이상하다.
<laughs>
이게 뭐 카야면 전염되는 거 없는데.
아니, 그냥 나갈라 했는데 그냥 나한테 오네.
그런가 봐. 불 붙어서 정신 못 차렸나.
아니, 현실에서도 그부터 정신 못 차리잖아.
<laughs> 그렇긴 하지.
어, 못 차리면 어쩌려고.
나이스. <laughs> 뭐 어쩌려고.
<laughs> 뭐 어쩌려고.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. <clears throat> 뭐야? 뭐, 뭐, 갈매기야?
어?
<laughs> 갈매기야 왜 거기 있어? <laughs>
술탄, 술탄.
막았죠? <laughs> 아우, 하나 못 막았어. 어? 다시 올릴까?
맞아, 이거?
하하하하, 얘들아 잘 내려왔니?
오케이. 어, 어디야?
<laughs> 다시 올렸어.
됐어?
아, 애들이 열심히 내려왔길래 다시 올렸지.
<laughs>
응네!
아, 나 죽었어, 나는 하다가. 아이씨.
아니야, 빨리 와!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힐 받아! 힐 받아!
근데 여기 스폰은 그대로라 개짤네.
어? 새끼야! 내 차례다, 이 새끼야.
<laughs> 힐 주고 있을게!
<laughs> 지뢰 조심.
힐 줄게!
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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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힐 줄게! 아, 힐, 힐 다, 힐 다 썼어, 힐 다 썼어. 개피, 개피, 개피. 아, 그 새끼 훔치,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한테 맡겨, 나한테 맡겨.
훔치는 새끼 개피일 거야. 나이스.
<laughs> 안 훔쳐?
아, 아니구나. 꽤 멀구나. 나도 옛날처럼 여기 스폰인 줄.
<laughs>
어?
괜찮아, 먹었어, 안전해.
오케이.
어, 한 명, 한 명 더 있어.
<laughs>
<laughs>
야, 이 새끼야! <laughs> 어? 조각상 어디 갔어?
전멸했나 본데.
아, 전멸했구나.
어, 내가 둘 잡았어. 그래서 대짜 하나 있다, 내 시체 쪽에. 아마 살렸을 듯, 숫자도. 안 돼.
니들끼리 해, 니들끼리 해!
아, 진짜 팀이 오지네. 주황색이 먹으면 골치 아팠는데.
노란, 주황색인데.
아,
아. 오, 오, 개뿔, 나이스!
오, 나이스, 모았다! 모았다!
고맙다, 소쪼가!
<laughs> 고맙다. 뭘로 깬 거지? 대자 망치인가?
망치 아닐까?
응. 깔 깨지는 게 망치였겠지.
역, 역시 분탕은 소짜.
<laughs>
야, 그걸 깨서 내리네. 진짜 무슨 생각이지?
<laughs>
어차피 지들 못 먹는데.
고맙다.
오. 아, 씨. 쏘리.
네, 네. 우리한테 화방이 나왔으니까. 너 뭐, 아, 그 정도 되나? 어, 무겁구나.
이야, 씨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머리 잘 재네.
머리 잘 재. <laughs>
<laughs> 이게.
어. <laughs> 그래, 그래. <laughs>
Yes. 응, 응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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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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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오나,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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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 멈춰.
고마워. 가. 그냥 제발 가.
<laughs>
어, 어떻게 뺏으려고. <laughs> 독가스 있는데 어떻게 뺏으려고.
아, 보지 마! 정견아.
Nice, nice.
나이스. <laughs> 어우씨, 잘 튀었다.
<laughs> 진짜 잘 쬐는데?
<laughs>
<laughs>